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림대학교 전기과 3학년 2반 남주영이라고 합니다. 저는 한국코아엔지니어링 GTX-A 감리단에 나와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GTX-A 감리단은 이번에 짓고 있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-A 노선 현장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주로 하는 일은 공단에서 오는 공문들을 접수하고 발송하는 등 문서 수발을 하고 있으며 감리단 보고서 서류 등을 정리하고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 감리원분들과 함께 현장에 나가 현장을 견학하였으며 저희가 담당하는 현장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감리원분들이 하는 일을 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제가 현장 실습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은 감리원은 전기에 대하여 많은 경험과 지식들이 있어야 되고 일을 진행할 때 꼼꼼하게 진행해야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이상입니다.